네, 안녕하십니까. 장중 정강, 중간 점검하겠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바이오가 한번, 대한민국이 바이오 공화국인데 바이오가 한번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와야 되는데 삼바가 지 혼자 치고 나가더니 오늘 좀 빠지고 셀트리온이 반등이 나왔네요. 드디어. 예. 계속 쉬더니 그래도 어, 셀트리온이 난 죽진 않았다 뭐 이런 건가요? 셀트리온 헬스케어 반등 나오고 있고요. 네, 이제 가장 눈에 띄는 반등은 에이치엘비. 네, 너무 뺐죠. 유상증자 이후에 너무 뺐죠. 좀 과하다 싶더니만 오늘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. 가남 뭐 H, 리보세라닙 어쩌고저쩌고. 네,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까지 두 개. 자, 이제 치고 나왔습니다. 메타랩스 얘도 좀 치고 나오네요. 어? 아침에 제가 메타랩스 얘기 안 드렸나? 그치. 아, 메타랩스 어떻게 나오냐 한번 고점 돌파하고 어떻게 나오냐 한번 봅시다 했는데, 예, 바로 메타랩스 치고 나오네요. 그쵸? 예, 셀트리온, 씨젠 또 순식간에 십사 퍼센트 마이너스, 알테오젠, 세넥신, 메지온. 하, 이 메지온이 간당간당하니 한번 사고 칠 때가 됐는데 그러네요. 이, 이, 이 급등이, 이 급등이 그냥 나온 급등이 아니거든요. 뭔가 있는데 이 급등이 나온 이유가 있단 말이지. 헬릭스미스. 지금 헬릭이네. 헬이군요. 거미팜. 거미팜은 좀 장난을 좀 계속 쳐왔던 기업인데 이백사십 일을 이탈시키면서 약간 개미 터는 느낌이 좀 나네요. 파미셀, 신라젠, 네이처스, 오, 네이처스 급등 나왔다가 빠졌구나. 에스티팜, 씨엠지, 에이프로젠, 에이프로젠, 에이프로젠도 이제 바닥에서 좀 움직였고요. 아미코젠, 얘도 지금, 지금 한 세 번 정도 매매해서 수익 내드렸는데. 참. 안트로젠, 음, 안트로젠도 힘이 좋죠. 안트로젠도 좀 세력이 붙어 있는 것 같고, 이거 좀 미, 오, 이거 뭐야? 아, 동성, 얘 차트는 예쁜데, 얘 동성 너무 장난친단 말이죠. 얘는 너무 장난꾸러기예요. 예, 그 다음에 또 뭐 특이한 거 있나? 바이오톡스텍. 얘는 좀 올라가야지. 너 셀트리온 밑에 있어라. 너 왜 여기 있니? 너 자꾸 위치가. 그 다음에 뭐 특별한 바이오 없죠. 밑에 아까 이상한 거 있었나? 어, 네, 특별한 건 없고. 그 다음에 시장 전체적으로는 보자. 삼성그룹주들이 삼성물산하고 삼성생명은 급등이 나오고 있고요. 아, 삼성전자 지분 뭐 판다 얘기 나오면서, 그 다음에 엘지그룹주 계속 요즘에 흐름이 계속 양호하네요. 그쵸? 현대차는 그동안 이제 급등했으니까 좀 쉬겠죠. 많이 올라왔으니까.
스튜디오가 좀 올라오고 있고, 씨지비, 어, 살아나네요. 이제 극장 뭐, 뭐 현재, 어, 그 코로나 정점일 때 비해서 뭐 거의 두 배 이상, 예, 뭐 연극 공연 문화도 이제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마스크 끼고 들어가면 상관없다니까요. 아니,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. 지하철을 아침마다 아침 저녁으로, 어, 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서울 시민이 수백만 명이 마스크 쓰고 왔다 갔다 하는데 집단 감염이 안 일어나고 있잖아요. 끝난 얘기 아닌가요? 그러니까 씨지비를 들어가든 뭐 그 공연장을 들어가든 야구장을 가든, 야구장 안 열어주는 것도 좀 참 신기합니다. 제가 봐도 뭐 축구장 안 열어주는 것도. 아니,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육 개월째 맨날 그 지하철을 타고 다녔는데 정부가 그걸 알까요, 모를까요? 알면서도 한 거죠. 왜? 자기가 책임지기 싫으니까. 괜히 야구장 열어줬다 야구장이 터지면 그 야구장 열어주자고 건의했던 사람이 죽는 거거든요. 근데 지하철은, 버스는 그거는 건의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필수적인 거기 때문에 막을 수 없었던 부분이고 자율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걸려도 누군가 책임지지 않는데, 야구장, 축구장, 뭐 극장 열어줬다가 건의했다가 걸려버리면 욕 바가지 먹으니까 그 누구도 책임지고 그거를 껴안으려고 안 한 거죠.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야구장, 축구장 열-, 다 열어줬죠. 아무 문제 없죠. 예. 예. 저도 축구하고 있습니다. 지금 어제도 축구했는데 뭐, 뭐 입장하는데 뭐 검사도 안 하고요. 뭐 아무 뭐 그냥 축구 애들 막 미친 듯이 축구하고 있고 저희도 그냥 축구하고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이제 그냥 코로나 이전의 시점과 지금 전혀 달라진 게 없고, 그 다음에 뭐 산발적으로 지금 터지고는 있으나 별로 사람들이 신경 안 쓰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걸리는가 보다. 이제 뉴스도 안 나오더라고요. 예, 그러니까 뭐 오십 명대인데 뭐 어떻게 해라 계속 그건 나오는 거지. 우리가 감기 오십 명 걸렸다고 뭐 뉴스에 나오고 그러진 않잖아요. 이제 약간 그런 분위기? 네, 좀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럼으로 인해서 이제 화장품도 움직이고 여행주도 움직이고 엔터 쪽도 움직이는 거죠. 공연 문화가 이제 살아날 수 있으니까 뭐 콘서트 뭐 이런 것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. 뭐 국내 콘서트는 열 수 있겠죠. 네. 뭐가 문제겠습니까? 콘서트장에 들어가 있나 지하철 안에 들어가 있나 마스크만 쓰면 뭐 크게 문제 없는 분위기로 계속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네, 시장은 뭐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고요. 어, 뭐 지금 나머지는 좀 특별한 게 있나요? 아, 그 지금, 어, 아까 아침에 계속 저도 새로운 지금 매집주 찾으려고 차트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. 뭐 좀 좋은 차트 없나? 자율주행차 좀 뒤져보고, 그 다음에 이차전지주 뒤져보고, 그 다음에 지금 여기저기 다 훑고 있는데, 에, 지금 뭐 급등한 거 아니면, 어이씨, 인포뱅크 이거 뭐지? 호가창이 되나 보자. 이 호가창 이게 돼야 돼요. 이게 매수 신호 나가도 호가창이 안 되면 매수 신호 못 나갑니다. 그럼 뭐 이게 회사가 너무 작으면 매수하세요 하면 급등하는 거죠. 매수 못 합니다. 이게 뭐야? 팅커야, 이거 얼마지? 시가총액? 아, 참 너무 작다 다.
어? 이건 뭐야? 칩스미디어. 이건 얼마야? 아, 다 천억짜리네. 너무 작다. 한국단자 이것도 작겠죠? 이천억 되나? 오, 이거 뭐야? <clears throat> 오천억? 한국단자? 오, 이거 너무 많이 올랐네, 근데. 아, 아깝다, 이거는 좀. 한국단자. 한국단자 좀 아깝네, 여기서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계속 무엇을 또 새롭게 매집할지. 역시 바이오였나요? 아, 어, 대한민국 역시 바이오 공화국인가요? 그런 생각이 또 오늘 하루 들고, 음, 또 <clears throat> 전통주가 또 은행주, 일단은 은행주가 한번 움직였고, 아, 뭔가 매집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수익 실현을 하고 나서 어, 현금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매집을 할 지금 주식을 계속 찾고 있습니다. 근데 이미 너무 많이 올랐고 아직까지 안 올라갔다는 말은 뭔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거든요. 근데 그걸 또 사기는 또 그렇고, 근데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가을에 피는 꽃을 지금 사야 돼요. 여름에. 어, 지금, 지금 필 꽃을 제가 잡는 게 아니라 지금이 몇 월이죠? 팔월이죠. 그럼 구월, 시월에 이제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는 한 두어 달 정도 매집을 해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지금 생각을 해야 되죠. 어떤 쪽이 지금 앞으로 유명할까? 이제 이렇게 코로나가 좀 진정 국면 있고 컨택트 시대가 도래했을 때 어떤 종목이 더 많이 수익을 줄까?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집을 해야 될까? 이제 그런 거죠. 뭐 대한항공? 뭐 이런 거? 아시아나항공? 이런 거 사야 되나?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. 항공주 같은지 날라갈 건가? 지금 저도 부산에 비행기 타고 갔다 왔는데 아무 문제 없죠. 그 국내 아무 문제 없으면 이제 해외로도 이제 하는 길이 열리면 또 비행기가 뜨니까 비행 항공주를 잡아야 되나? 저가 항공사도 한번 쭉 볼까요? 그러면 보자, 차트를 한번 보자. 그래, 저가 항공사들. 제가 이번에 진에어를 타고 왔거든요. 오, 씨, 진에어 얼마야? 만 원이네. 괜찮던데 진에어. 청바지 입고 있더라고 진짜. 블랙진, 티웨이 항공 좀 살아났고, 제주항공. 오, 제주항공은 그래도 어, 씨, 뭔가 이벤트가 있잖아. 그쵸? 제주항공도 이벤트가 있고, 아시아나항공 관련주, 아시아나항공으로 좀 단타로 좀 수익을 좀 내드렸습니다. 아시아나항공은 뭐 옛날 엠앤에이 합병할 때도 작, 작년에 뭐 강한투자클럽 브이아이피 회원님들 수익 많이 내드렸고, 여기서도 한 두세 번 단기, 그 다음에 아시아나 아이디티도 단기 수익 실현해드렸고, 여러가지 뭐 단타는 아시아나 쪽은 단타를 이게 유동성이 되니까 단타를 좀 치고, 대한항공도 단타 좀 매매 좀 했고, 이 규모가 되니까 그쵸? 하나투어도 단타 매매를 좀 했고, 와, 하나투어도 어제 많이 올랐네. 모두투어 제주항공이 시가총액이 얼마지? 어, 사천억. 호가창이 되나? 조금 되네. 티웨이항공. 티웨이항공은 안 되고. 진에어. 어우씨, 진에어가, 오, 진에어, 돈이 좀 도네. 만주식 있네. 어, 진에어, 진에어 적자가 큰가 이번에? 볼까요? 적자를 얼마나 냈지, 진에어. 저가항공사들은, 야, 진에어 제가 왕복으로 사만 원에 부산 갔다 왔거든요. 야, 너무한 거 아닌가? 진짜. 이렇게. 한진칼 자회사에. 그러니까 대한항공은 흑자인데, 그럼 진에어를 버릴 수는, 버릴 수 있는 카드는 아니고, 그래도 대한항공 있으니까 진에어는 뭐 그렇게 뭐 망가질 일도 없고, 뭐 그렇지 않나? 볼까요? 한진칼 지분이잖아. 에휴. 그래도 아직 항공주는 일단 좀 지켜봐야겠죠. 어떻게 되는지. 자, 또 뭐 있지? 제주항공. 하, 제주항공 한번 볼까요? 아, 제주항공도 좀 땡긴다. 적자가 크게 났나? 그 뭐 엠앤에이 뭐 이슈 팍 들면서 유상증자 현금 다 채워도 자금난 지속. 하, 국내 항공 이게 그러니까 무조건 외국으로 떠야 되는데 항공주들이 지금 일본도 그렇고 좀 안 좋긴 하죠. 이게 에이케이홀딩스, 제주특별자치도 적자가 많나? 어! 와, 제주항공은 적자가 심하네. 티웨이항공. 어우, 그냥도 심했는데 이번에 코, 어후, 모두 투어. 어후, 하나 투어. 어후, 그냥 뭐 여행 조금 다 적자구만. 야, 너무하네. 아, 항공주는 일단은 좀 잠깐 좀 시-, 생각을 해봐야 돼. 어후, 아시아나항공, 씨. 아, 일단은 재무제표 안 좋은 기업들은 일단은 저도 no thank you입니다. 일단은 한번 봤습니다. 그냥 구경만 한번 해보자고요. 뭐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차트만 이렇게 쓱 한번 보는 거죠. 꿈쩍도 안 했구만 아이들이. 아, 아, 넷마블. 넷마블 제가 진짜 엄청 얘기 많이 했죠. 여기서부터 더럽게 안 움직이다가 박스 매매하고 있다가 이제 날아간 케이스죠. 제이아이피. <laughs> 작전 에스엠이 어, 많이 안 움직였네. 제이아이피 비하면. 와이지랑 제이아이피 차트가 거의 똑같네요. 펄어비스 좀 살아나는 것 같고 오늘 기술주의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인소프트 살아나네요. 참, 오, 오리온.
참, 주식이 재밌습니다. 롯데지주 우선주도 재밌는데 금호석유 실적 좋다고 해서 날라갔고요. 그러니까 이게 요즘에 조금만 좋다고 하면 이제 날라가는 분위기입니다. 좋기만 하면 돼. 좋기만. 좋은 걸 사야 돼. 나쁜 거는 꿈쩍도 안 하고 일단 좋은 거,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 걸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안 좋은 거 일단 대기. 예, 좀 적치, 적시 안 좋은 것들은 쫙 대기하고 좀 좋은 거 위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일단은 좀 중간 점검 좀 한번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